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도지사 선거 단독 예비후보였던 원창묵 전 원주시장이 사실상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이광재 의원 차출 가능성이 커졌는데요. 반면 국민의힘 주자는 김진태, 황상무 두 명으로 압축되면서 최종 후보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허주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강원도지사 공천 신청 마지막 날, 단독 예비후보였던 원창묵 전 원주시장이 예상을 깨고 후보 공천 신청을 하지 않았습니다. SNS를 통해 돌연 입장문을 내고 사실상 도지사 선거 불출마로 방향을 급선회했습니다.
지지율이 정체되어 있는 상태에서 내가 대표 주자로 지방선거를 치렀을 때 그게 과연 당에 옳은 일인지 그런 거에 대한 고민에서 시작된 거라고 보시면 되고.
원 전 시장은 이광재 국회의원 전략공천을 위한 당 차원의 결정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 험지가 된 강원도에서 이광재 의원 차출 가능성은 커졌습니다. 변수는 이 의원이 도지사 선거 출마를 위해 또 국회의원직을 내려놓느냐입니다. 2010년 도지사직을 전후로 한 두 번의 사퇴에 이어 이번까지 사퇴하면 세 번째 보궐선거 요인을 제공하는 셈이어서 이 의원은 물론 당 차원에서도 고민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민주당과는 달리 대선을 승리한 국민의힘은 후보군이 명확해졌습니다. 김진태 전 국회의원과 황상무 전 KBS 앵커가 공천 신청을 하면서 후보가 2명으로 압축됐습니다. 5일 동안 경선 선거운동을 거쳐 23일 최종 후보를 발표합니다. 경선 방식은 책임당원 50%, 여론조사 50%입니다.
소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요. 또 한 번 마음 먹은 것은 끝까지 추진하는 강력한 추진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거침없이 정의롭게 할 생각입니다.
기업 경영자로서의 경험 그리고 또 당선인과 국정 철학을 깊이 공유할 수 있다는 점에서 다른 어떤 후보보다 살맛나는 세상, 역동의 강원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모두 이달 말까지 강원도지사 후보를 확정할 예정입니다. 이번 지방선거의 최대 승부처인 도지사 자리를 놓고 어떤 후보가 승산이 있을지 양당의 옥석 가리기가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허주입니다.
강원도 내 선거구 가운데 예비 후보자가 가장 많은 선거구가 춘천시장 선거구입니다. 여야 모두 후보군이 적지 않은 상황인데 경선 전에 이례적으로 후보 통합과 연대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남은 기간 선거구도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백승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춘천시장 선거에 출마하겠다며 선관위에 등록한 예비후보가 지금까지 12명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이 5명, 국민의힘 후보가 7명입니다. 강원도 자치단체장 선거 중에 후보가 가장 많습니다. 현직 시장까지 출마하면 후보군은 13명으로 늘어납니다. 출마하겠다는 인물이 워낙 많다 보니 각 당의 공천 전에 교통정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미 후보들 간 통합과 연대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의 경우 지금 7명의 후보군을 여론조사 등을 통해 3명까지 압축할 계획입니다. 그러자 지지율 1, 2위인 전직 시장 2명을 제외한 후보들끼리 뭉쳐 단일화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이대로 공천에서 배제돼 존재감 없이 사라지기보다 군소 후보들이 연대하고 정책 연합하면 가능성이 있다는 판단입니다.
젊은 후보들이 뭉치고 제가 가교 역할을 하면 강고한 기득권을 가진 두 후보의 아성을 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예비 후보들도 사정이 비슷합니다. 지난 대선에서 춘천의 보수 표심을 확인한 마당에 후보들끼리 분열하면 필패할 수밖에 없다는 인식이 강합니다.
예비후보 황정근입니다. 그다음에 또 정보통신의 핵심 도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또 경선에서 현직 시장과 1대1로 맞붙어야 경선 흥행이 가능하다는 판단입니다.
여섯 번째는 춘천 시민이 남북 간의 통일까지 염원하는 정책을 연합하고 정책 연합 속에서 공동정부 수립을 위한 단일화 경선 과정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춘천시장 선거에 유독 후보자가 많은 이유 중 하나로 춘천의 시급한 현안이 꼽힙니다. 오랫동안 이어져온 시내버스 문제부터 강원도청사 이전, 레고랜드 교통 대책까지 해결해야 할 굵직한 현안이 한둘이 아닙니다. 후보들이 저마다 해결사를 자처하며 출마해 춘천시장 선거는 일찍부터 과열됐습니다. 각 당은 이달 말까지 춘천시장 후보를 확정할 계획입니다. 남은 시간이 많지 않지만 후보들 간 단일화 과정에서 현안 해결과 시민 고충을 덜어줄 정책과 공약이 함께 부각돼야 유권자의 공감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백수호입니다.
태백 지역 주민들이 풍력발전단지 개발 사업에 참여해 지난해 은행이자를 웃도는 수익을 거뒀습니다. 태백시는 이 같은 주민 참여형 풍력발전단지 개발을 늘려서 복지 혜택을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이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해발 1,100m의 태백시 가덕산 정상, 높이 117m의 풍력발전기 12대가 쉴 새 없이 돌아갑니다. 육상 풍력발전단지 가운데 국내 최초의 주민 참여형 투자 방식으로 만들어진 풍력발전단지입니다.
발전단지에 투자한 원동 마을 주민과 태백 시민은 250여 명, 모두 17억 원을 예치한 뒤 지난해 한 해 동안 5% 안팎의 배당금을 받았습니다.
족족한 이제 편이죠. 다른데 이제 그 예금을 예치하는 것보다는 이쪽에 투자하는 게 좀 낫다라 하는 의견이 좀 많습니다.
발전소 개발에 함께 투자한 태백시도 최근 첫 배당금 수익 3억 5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태백시는 주민 이익공유제 조례를 만들어 수익금을 장학사업 등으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학업을 하고자 하지만 여건이 허락되지 않는 학생들에 대한 이제 장학사업, 그리고 태백을 떠나서 다른 지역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을 위한 그런 이제 주거 지원 사업, 그런 목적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현재 태백 지역에 예정되어 있거나 실제 추진되고 있는 풍력발전단지는 가덕산 2, 3단계 사업을 포함해 모두 10여 곳, 태백시는 이들 사업 중 일부를 가덕산 풍력발전단지와 같은 주민 참여 개발 방식으로 조성할 방침입니다. 지역 주민에게 경제적인 혜택을 제공하는 이 공유형 풍력발전단지가 침체된 폐광 지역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준호입니다.
과일의 구제역이라 불리는 과수화상병이 2018년 도내 첫 발생 이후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나무 한 그루만 걸려도 과수원 전체를 폐원해서 추가 확산을 막아왔는데요. 감염병을 사전에 예방하는 방식으로 전환하기 위해 제때 방지할 수 있는 예측 시스템이 농가에 보급됩니다. 보도에 조성식 기자입니다.
원주의 한 사과 농장, 푸르러야 할 나뭇잎은 바싹 말랐고 막 달린 사과들도 모두 누렇게 변했습니다. 과수의 구제역으로 알려진 법정 금지병, 과수화상병에 감염된 나무입니다. 벌과 사람은 물론 가위 같은 도구로도 쉽게 전염이 가능하고 확산 속도가 워낙 빨라 한 그루라도 걸리면 인근 100m 내 나무는 모두 매몰해야 합니다. 심지어 3년 동안은 같은 땅에 과수나무를 다시 심을 수도 없어 농가에겐 큰 두려움이 아닐 수 없습니다.
부담감이 상당히 크죠. 이게 저희가 농장이 이 직장인데 직장이 떨어져 나가는 거나 똑같잖아요. 몇 년씩 고생해서 키우다가 3년 있다가 또 다시 심는다는 거는 그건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이 과수화상병은 한 번 걸리면 치료제가 없습니다. 그만큼 사전 방제가 중요한 상황입니다. 특히 사전 방제도 과수나무의 꽃이 개화하기 전과 후, 만개한 뒤까지 적절한 시기에 맞춰 약을 뿌리면 90% 이상의 예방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농촌진흥청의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강원도는 이를 토대로 원주와 영월, 평창 등 과수화상병 발생 지역에 방제 예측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과수원 주변의 기후를 측정해 감염 위험도와 화상병 증상 발현 시기를 정확히 예측하고 이를 농가에 전달해 알맞은 시기에 방제 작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한다는 전략입니다. 지역에 따라 기후 조건이 다른 만큼 좀 더 정교한 예측과 대응이 가능하다는 계산입니다.
고정적으로밖에 없었거든요, 지침이. 그렇지만 정밀 예측 시스템을 활용했을 때면 지역마다 농가마다 조금씩 그 적기에 칠 수 있는 날짜가 다릅니다. 그것을 다르게 칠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2018년 평창에서 도내 처음으로 과수화상병이 확인됐고 지난해까지 원주와 영월, 평창 지역 8.8헥타르의 과수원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발생 후 확산을 막던 방식에서 이제 사전 예방으로 전환을 꾀하기 시작된 겁니다. 강원도는 올해 예방 효과가 확인되면 발생하지 않은 지역까지 과수화상병 예측 시스템을 확대 보급한다는 계획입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
행정안전부는 지난 3월 발생한 동해안 산불 복구비로 피해액 543억 원의 2배가 넘는 1,120억 원을 확정 통보했습니다. 시군별로는 동해 569억 원, 삼척 293억 원, 강릉 258억 원입니다. 피해액은 주택, 농기계, 농막, 비닐하우스 등 사유시설 피해가 84억 원, 도로와 상수도 등 공공시설이 459억 원으로 확정됐습니다. 강원도는 이재민들의 주거 안정에 필요한 임시 주거시설 10세대, LH 임대주택 4세대는 입주를 완료했다며 이달 말까지는 입주를 희망하는 38세대를 모두 입주시킬 계획입니다. 강원도는 미취업 여성의 경제활동 참여를 지원하기 위해 오는 11일부터 24일까지 여성구직활동 지원사업 2차 모집을 실시합니다. 여성구직활동 지원사업은 구직 의사가 있지만 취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미취업 여성 대상으로 구직활동비를 지원하고 여성 새로일하기 센터에 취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2차 모집 규모는 1,100명이며 강원도에 거주하는 만 40세부터 59세, 기준 중위소득 150% 이하 미취업 여성입니다. 선정된 여성에게는 교육, 면접활동 등에 사용할 수 있는 구직활동비를 월 50만 원씩 6개월간 지급합니다. 도내 비정규직 비율이 전국에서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민주노총 강원지역본부에 따르면 지난해 도내 노동자 가운데 비정규직 비율이 43%에 달해 전국에서 가장 높았고 5인 미만 사업체에서 일하는 노동자 비율은 22%로 전국에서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 민주노총은 5인 미만 사업체에 근로기준법을 전면 적용하고 비정규직과 여성 등 취약계층의 노동조건을 개선하기 위한 정책을 마련하라고 촉구했습니다.